안녕하세요. 유튜브로는 처음이에요. 오늘은 열 살 어려보이는 메이크업을 준비했어요. 소소한 팁들이 있으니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입술이 도톰해 보이게 보습제를 충분히 발라준 후 건조하지 않고 얇게 커버해주세요. 잡티가 보여도 너무 가리지 않아도 돼요. 크림 타입 하이라이트로 눈 밑 팔자주름에 볼륨감을 주고 코끝도 동그래 보이게 하이라이트를 해주세요. 코 길이와 턱끝이 짧고 얼굴이 동그래야 더 어려 보일 수 있어요. 얼굴형에 맞게 쉐딩을 해주세요. 저는 광대와 턱끝 그리고 코끝 위주로 쉐딩을 해줄게요. 건조해지지 않게 브러쉬를 사용해 유분만 잡아주세요. 동안하면 일자 눈썹이죠? 평소보다 살짝 도톰하게 일자로 그려준 후 브로우 마스카라를 이용해 헤어 컬러보다 반톤 밝게 해주세요. 섀도우는 최대한 깔끔하고 펄이 과하지 않은 베이지 컬러로 눈두덩이 전체를 발라준 후 브라운 컬러로 자연스럽게 음영을 넣어주세요. 손가락으로 그라데이션 해주시면 돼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가짜 웃음을 하면서 브로우를 했던 펜슬로 자연스럽게 통통한 애교살을 만들어주세요. 아이라인은 섀도우로 내려 그리면서 또렷한 느낌만 살려주고 눈이 동그래 보이게 중앙 부분으로 리퀴드 라이너로 그려주세요. 눈매에 맞는 뷰러로 컬링을 해준 뒤 뭉치지 않게 한 올 한 올 자연스럽게 마스카라를 해주세요. 언더 마스카라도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눈동자가 더 크고 깨끗해 보이게 컨실러 펜슬로 눈 밑 점막을 채워주시고 크림 볼터치를 눈 밑에 동그란 모양으로 생기를 넣어주고 남은 여분으로 콧대에도 살짝 연결해주세요. 입술은 안쪽만 바르고 그라데이션 한 후 외곽에만 볼륨감을 넣어줄게요. 열 살 어려보이는 메이크업 완성! 어렵지 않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알려드릴게요. 다음 메이크업이 궁금하시면 뷰티팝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 안녕!